어디 갈 거야 오늘? 뭐 보러 가지? 엥? 아, 기린 보러 갈 거야? 기린 말고도 또 엄청 많아. 동물들 보러 가는 거야. 어, 동물? 민서 엄마 따라해봐. 어, 린, 이, 대, 공, 원, 출발! <laughs>
천천히 가봐. 천천히 가봐.
아빠 한번 봐줘, 민서. 담배 냄새 어디? 민서, 조금 졸려? 여기 공원, 어린이대공원 왔잖아.
여기 어디 하면서 어대 어대 그래. 어, 어대 왔어 어대 그래. 어대 안녕 그래. 어대 안녕? 엄마가 맛있는 밥 줬지. 엄마 고마워했어? 엄마 고마워해줘 빨리.
엄마, 엄마, 엄마.
어, 엄마 고마워.
엄마, 엄마와. 저 민서 잡으러 간다. 저 민서. 어? 어쩌쩌쩌쩌쩌. 조심해, 조심해. 어이? 아빠한테 가봐, 아빠. 아빠 어디 있어? 아이고. 아빠한테 가봐. 아빠 잡으러 가봐. 아빠! 아빠? 에?
민서야, 민서야 아빠 진짜.
민서 잡으러 간다.
<laughs> 오르막이라 힘들어 그치? 어? 왼쪽 발도, 왼쪽 발도. 아니야, 그냥 타고 갈 거야? 힘들어?
안 보일 것 같은데?
어, 어 저기도 맞아. 저 안에도 있지?
당나귀 안녕.
당나귀 친구가 저 안에도 있지? 갈까 이제? 당나귀 친구 인사해줘 민서. 안녕? 안녕 해줘. 안녕?
우와.
눈을 못 떼.
<laughs> 이리 와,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물범아, 온다, 온다, 온다. 물범 온다. 우와, 우와, 민서한테 왔다. <laughs> 물개래, 물개. 민서 물개. 남아메리카 물개.
우.
우와. 민서한테 인사하고 왔는데.
<laughs> 신기해?
안녕, 인사해줘.
아, 안녕.
자, 저 친구 이제 다시 올 거야, 민서. 물범아, 빨리 와, 그래. 자, 온다. 기다려봐.
온대, 온대. 여기, 여기.
온다, 온다. 물범 온다. 어.
아니, 이쪽으로 오는 게 아니고, 민서야.
물범 온다, 물범 온다. 왔다! 안녕! 그래. 인사해줘. 안녕! 안녕! 물범아, 안녕! 민서한테. 우와. 민서. 오른쪽으로 도는 건가 보다. 우와, 여기 뭐가 있어? 어? 민서 여기 어디 있어? 히, 호랑이 안에서 자고 있다. 호랑이 안 나와 있네. 에이, 잘 안 보이네, 그치? 민서 눈에는 안 보이네.
어딨어?
저 안에 구멍. 보여? 얼굴 하나 보이죠?
음, 음.
진짜? 에이.
곰, 곰.
곰발바닥 있어. 보여? 우와! 곰아 안녕 그래. 곰 자고 있다. 민서 자는 자세랑 비슷하다.
이제 물 그만.
거의 안 먹어. 먹지도 않아. 어, 곰. 곰. 안 나오나? 곰. 이제 안 나와? 어, 곰 일어났어. 어?
곰이다, 곰.
오, 오, 민서 자는 자세랑 똑같아, 그지? 오. 민서 저렇게 뒤집어서 자잖아, 그치? 반달곰이네, 반달곰.
이마에 머리
자, 자. 커발 봤대? 네. 코끼리 아저씨네. 우와.
아이고.
어, 뭐야? 돌고 돌아 코끼리로 돌아. 오, 저거 뭐. 엄마 올 거야?
어때? 민서 맨날 책으로만 보던 코끼리 아저씨가 여기 있지? 코끼리 아저씨 안녕 해줘. 코끼리 아저씨 안녕.
민서 코끼리 코! 코 어딨어?
민서 코끼리 꾸 하잖아.
우와.
민서 이렇게 코 무서워? 무섭대.
어, 동물.
민서 너무 커?
엄청 크다, 그치?
동물.
코끼리 아저씨 집에 가나 봐.
음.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서늘해.
어, 코끼리 아저씨 이제 집에 가나 봐.
공룡 본 적 있어?
어, 잘 가.
코끼리 아저씨 간다. 안녕, 잘 가세요. 그래.
저기 뒤에 타고 갈래?
인사해줘.
타러 가볼래?
인사해줘. 안녕, 잘 가세요.
코끼리 보러?
다음에 또 올게요. 그래, 인사.
무서워?
어, 올게요.
어, 진짜 집에 간다.
민서 올게요. 그래, 인사해줘. 안녕. 안녕. 손 흔들어줘. 안녕. <laughs> 안녕, 간다.
코끼리 안녕.
잘 가. 잘 가. 잘 봤어? 응, 잘했네. 가자. 원숭이 친구, 민서야. 엄마 저기 있어. 엄마 저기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엄마 저기 있어. 원숭이 친구야, 안녕 해줄 수 있어? 엄마한테, 엄마한테 손 흔들어줘, 민서. 엄마, 엄마, 엄마 손 흔들어줘.
여기 있는데, 엄마?
민서, 엄마, 엄마, 그래. 엄마 손 흔들어줬어? 잘했네. 우와! 우와, 우와! 원숭이 친구다, 원숭이 친구. 원숭이 친구 여기 와서 그냥
기린은 또 보러 가면 되지.
우와! 원숭이 친구. 너무 강해서 그늘로 갔나 봐. 원숭이 친구 털 뽑아 먹는 거야. 와, 맛있게 먹어? 그래. 원숭이 친구들 맛있게. 지, 지, 여기서 볼까? 안 보여. 안 보여.
네, 봐봐.
우와. 인사해줘. 안 보여, 여기 있는데? 여기 웃기끼 친구. 웃기끼 친구잖아. 어, 조그매? 아니야, 실제로 보면 민서보다 커. 아빠보다 클 수도 있어.
엄마 관심 있어. 엄마 보고 있잖아.
안 조그매. <laughs> 멀리서 봐서 조그매 보이는 거야. 가까이서 보면 엄청 커.
우와.
오.
오, 오, 뭐야.
아니, 얘가 동물들을 보고 즐겨야 되는데 <laughs> 관심, 관심이 없어. 이거 뭐야? Prairie dog. Prairie dog이 없는데?
여기 있다. 여기도 있네. 여기.
아, 여기 저기 있다. 보여?
저기 보이지 앞에?
보여? 이거 보여? 미어캣. 미어캣 보여?
미어캣이야, 미어캣.
미어캣 친구들은 안녕 그래. 미어캣 친구들 밥 먹, 밥 먹고 있지. 저기 미어캣 친구들 또 온다. 여기도 있어.
미어캣, 미어캣 온다, 일로.
온다, 저기 미어캣 친구네. 안녕 그래, 일로 와. 민서 왔어. 그래, 일로 와. 그래.
여기 왔다.
민서 왔죠?
나무. 꽃은 어딨어, 민서? 꽃.
꽃, 꽃. 민서 저기 뒤에 봐봐. 민서 저기 뒤에 봐. 꽃. 일로 와봐. 아, 엄마, 민서 찍어볼래? 꽃 보러 갈까? 줘봐. 줘봐. 일로 와. 민서 여기 서봐. 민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딱 서봐. 딱 서서 엄마 봐봐. 봐봐.